썰그.
강혁아, 강혁아, 나 비키니 사러 갈 건데 같이 고르러 가자.
꺼져 난쟁아. 네 몸뚱아리에 맞는 비키니 있냐?
에? 뭐야, 강혁이 완전 티 거친 남자 체질. 강혁아, 강혁아, 나랑 룸카페에서 같이 넷플 어때?
팔 분질러버리기 전에 팔짱부터 풀어라.
우리 강혁이 터프한 스타일이구나. 야, 그렇다고 밀치면 어떡해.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그럼 팔짱을 빼던가. 왜 앵겨 개빡치게.
레알 크크.
너도 똑같아 등신아.
난 스킨십은 안 했잖아.
아, 야 그냥 다 꺼져.
찍었어. 한번 봐줄래?
아, 넌 뭐 사진 찍는 게 늘지를 않냐?
아, 인스타에 올리기에 좀 그래?
인스타 말고 갤러리에 있기도 퀄이 처참한데 넌 도대체 여자면서 왜 나보다 못 찍냐? 알려줘도 안 늘어 옷은.
저기요, 급식 패션왕 맞죠?
아, 네 맞아요.
봐봐, 내 말이 맞지? 대박! 저기 혹시 같이 찍어줄 수 있어요? 저 완전 팬이에요. 준우승한 것까지 다 알아요.
네 그래요. 같이 찍어요.
제 폰으로 찍으면 될 것 같은데.
친구분 안 찍으면 친구분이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얜 사진을 진짜 못 찍어가지고요.
네네, 찍는다. 하나, 둘, 셋. 봐봐, 봐봐. 잘 나왔다. 근데 옆에는 여친이에요?
아니에요. 저 여친 없습니다.
하하, 그럼 저 DM 보내도 돼요?
네?
야, 감사해요.
뭐?
저희 가볼게요.
네 가세요. 야 사귀는 거 내가 티 좀 그만 내라 그랬지. 뭐하냐?
그래도
아 진짜 뭘 그래도야. 공공장소에서 화나게 하지마.
나도 하나거든.
네가 도대체 왜 화나? 야 일단 나와봐.
왜 나가재? 밖에 더운데.
공공장소인데 여기서 크게 얘기를 어떻게 하니? 사람들 볼 거 아니야. 나 인플루언서라고.
아, 알았어.
야 너 주변에 보는 눈 있다고 막 나가더라.
내가 뭘 막 나갔다 그래.
짜증나게 하지 말라고! 나 연애하는 거 들켜서 팔로워 떨어지면 책임질 거야?
아니, 내가 어떻게 줘.
그러니까! 책임도 못 질 거면 제발 티 좀 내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!
알았어.
아, 나 간다.
코너 가기로 했잖아.
이 기분에 코너를 어떻게 가냐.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. 간다.
응.
야 주말에 교복 데이트하자.
교복? 그럴까?
근데 둘이 하면 사귀는 거 걸리니까 형섭이 껴서 셋이 보자.
응, 알았어.
너 치마 꼭 줄이고 와라.
에? 치마는 왜?
뭘 왜야. 명색의 고딘 패션대회 프로 준우승한 인플루언서인데 치마 찐따 마냥 긴 거 입은 애랑 있으면 가오상할 거 아니야.
근데 우리 학교 줄이면 선생님이 뭐라 하는데.
자꾸 답답한 소리 할래?
진짜야. 그래서 우리 학교 애들 줄이는 없어.
뭐래, 이소연 있잖아.
걔는 양아치잖아.
이소연이 뭘 양아치야. 그냥 인싸지.
걔 우리 학교에서 양아치인 거 모르는 애들이 없는데.
아, 니네 학교가 유독 개찐따들만 있어서 그런 거고. 이소연이 양아치면 나도 양아치냐? 나 간다. 치마 줄이고 와.
하, 알았어. 조심히 가.
뭐야? 너 치마 왜 그래? 대박! 치마! 아이, 조용히 해, 쪽팔리니까. 아, 알았어. 이거 놔. 화장 지워줘. 근데 왜 줄인 건데? 그런 게 있어. 뭐야, 썸남 생김? 진짜 개설치네. 뭔데 나대? 야, 이현이가 누구야? 네? 전데요. 너 뭐 믿고 그리 깝치고 다니냐? 네? 뭐 때문에 그러세요? 지금 그걸 몰라서 묻니? 제가 비꼬는 게 아니고 진짜 몰라서 그러는데. 야, 소연아, 얘 개개는 거냐 아님 진짜 모르는 등신인 거냐? 개개는 등신 아닐까요? 야, 너 체육복으로 갈아입고 치마 줘봐. 아, 네. 여기요. 이건 압수한다. 너 깝치고 다니지 마라. 아, 네. 아니, 고마워. 이따 DM 할게. 응, 학교에서 좀 나대고 다니지 마. 누가 보면 일진인 줄. 시비 걸지 마. 시비 걸지 마. 시.
아니, 그래서 치마 줄였다고 이소연이 선배 불러서 너 치마 압수해 갔다고?
응, 나 치마 어떡해. 이소연은 너 친구니까 너가 얘기 좀 해주라.
아, 개오반데. 야, 그럼 교복 데이트 할 때 너 어떻게 입고 올 건데?
뭐 일단 체육복 입어야 되나?
뭐 체육복? 야, 장난하냐 지금?
강혁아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
난 지금 그게 중요한데? 내일이 당장 교복 데이트인데 너 옷 어떡할 건데?
야, 너 양아치 친구가 일진 선배 불러서 내 치마 가져가겠다니까? 지금 그거 돌려받게 하는 게 먼저 아니야?
아, 야, 그냥 헤어지자.
뭐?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?
나는 치마 개찐따처럼 한복마냥 길게 입고 다니는 애랑은 죽어도 같이 못 다니는데?
치마 안 줄여서 헤어지는 게 말이 되냐?
어, 되는데? 너가 이상한 거 아니야? 요즘 애들 다 줄여. 쪽팔려서 못 사귀겠으니까 나랑 사귀고 싶으면 치마 줄이던가 해라. 영화는 너 혼자 보세요. 나 간다.
야! 어, 여보세요?
자기야, 내일 교복 데이트 늦으면 안 되는 거 알지?
어? 뭔 소리야?
우리 소연 공주님 왜 그러세요?
소연? 이소연? 내가 왜 이소연이야?
어? 아이, 잘못 걸었네.
여보세요? 뭐야, 이소연이랑 교복 데이트를 왜 해? 설마 바람 핀 거야? 난 화가 미친 듯이 치밀어 올라 다시 전화를 했지만 차단당한 뒤였다. 치마 안 줄인다고 쪽팔려서 헤어진다는 거에 상처받아서 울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바람을 피고 있었다니. 미친 듯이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. 이소연은 내가 이강혁이랑 사귀고 있었던 건 알긴 할까? 근데 이소연도 쓰레기인 건 마찬가지다. 둘 다 죽었어. 참는데 한계가 있지. 내가 다 박살내버릴 거야. 이 개쓰레기들!
소연아, 늦어서 미안. 많이 기다렸어? 뭐야, 뭘 그렇게 집중해서 봐. 나왔다고. 뭘 그렇게 보냐니까? 빨리 가자. 내 친구 기다리고 있어.
닥쳐봐 좀!
뭐? 야, 뭘 그렇게 화를 내 갑자기?
이거 뭔데?
뭐가 또?
네가 쳐보던가!
어, 뭐야?
니들 쳐 사귀었냐? 내 남친 강혁잉.
아니, 야, 이거 언제 올라온 거야?
20분 전에! 야, 뭐냐고. 너 바람 핀 거야? 너 이러려고 너랑 사귀는 거 비밀로 하라 그랬냐?
아이, 조용히 해. 사람들 듣겠다. 뭔 바람이야. 나 억울해, 소연아.
그럼 이거 뭔데? 네가 얘한테 왜 뽀뽀를 처하고 있냐?
그 요즘 유행하는 딥페이크 그거야. 얘가 완전 내 사생팬이었거든. 이거 말하면 사생이 너네 반인데 너 스트레스 받을까봐 말 안 한 거지.
진짜로? 이현이 완전 미친 거 아니야? 학교 가서 반 죽여놔야지 진짜.
에이, 참아. 내가 해결할게. 잠시만. 아이씨, 팬들한테 여친 있었냐고 연락 존나 오네. 일단 딥페이크라고 올려야겠다. 일반인이면서 지가 어쩔 건데. 딥페이크 제가 당할 줄 몰랐네요. 지금 제 여친이라고 사진 올린 분 제 사생팬입니다. 오해 마세요.
그래, 너라면 그렇게 거짓말 치면서 빠져나올 줄 알았어. 딥페이크 이런 애 쳐맞으려고. 딥페이크 이런 애 이강혁 바람 펴서 올리는 겁니다. 자료화면 보면 평상시 팬들 개돼지 돈줄 취급해요. 도망치세요 팬들.
연희야, 나 지금 너네 집 앞인데 나와서 뽀뽀나 할래?
에? 말도 없이 집 앞에 오면 어떡해.
사인해준 팬 개처 못생김.
팬 상처받겠다.
상처는 뭔, 언제부터 돈줄 존모 돼지들이 감정이 있었냐? 아씨, 망했다.
야! 쓰레기 같은 새끼.
야, 어디 가냐? 아씨, DM 오고 난리 났잖아. 안돼, 벌써 팔로워까지 떨어져. 그래, 이렇게 된 이상 나 혼자 망할 수 없어. 다 망해라!
뭐야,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야. 끼리끼리는 과학이지.
야, 네가 뭔데 따귀 때리고 가냐? 니도 남친 있었는데 나 만난 거잖아!
혼자 나락가기 싫었던 이강혁은 이소연의 바람 사실을 밝히며 이소연도 나락을 보내버렸다. 일반인이었던 이소연은 인플루언서의 바람녀 타이틀로 인터넷에 쫙 퍼져 욕을 바가지로 먹고 인스타를 삭제했으며, 이강혁 또한 딥페이크 피해자라는 레전드 주작으로 욕을 우주 끝까지 처먹고 인스타를 비활성화시켜 인플루언서의 꿈은 날아갔다. 그리고 자기도 공론화 당할까봐 무서웠던 선배는 사과와 함께 치마를 돌려주었다. 뭐 복수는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다.